안녕하세요. 오늘은 1inch 지갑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1inch 지갑은 현재 어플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구글 Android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1inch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
그러면 이 1inch 지갑을 설치하고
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열면 비밀번호나 지문으로 해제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
이미 지갑을 등록해놔가지고 지갑이 없으시다면
바로 사용이 가능한데 어, 새로 만드시는 것도 괜찮고 기존에 사용하던 메타마스크 지갑이나 다른 지갑들을 시드 문구를 사용해가지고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 불러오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불러오는 방법은 여기 오른쪽 끝에 이걸 누르셔가지고 플러스 눌러주시면
지갑을 생성하거나 가져오거나
하드웨어 지갑, 레저나 이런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갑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갑 생성해서 이름을 1inch 월렛. 네, 이렇게 하면 지갑이 생성됐고 백업 복구 문구를 누르셔가지고 문구를 이렇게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문구들을 복사했다가 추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갑을 새로 만들어서
안에 자금이 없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체인을 누르셔가지고 다양한 체인들의 자산을 이 지갑에 옮겨둘 수 있습니다.
보면 바이낸스, 이더리움, 폴리곤, 뭐 옵티미즘, 아비트럼, 뭐 베이스, 지케이싱크 에라 없는 게 없습니다. 그러면 지갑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어, import 해둔 지갑을 한번 사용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체인을 바꿔보겠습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베이스 체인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베이스 체인으로 바꾼 이유는 수수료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달러가 이미 있는데 이거를 1inch 월렛 안에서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가운데 걸 누르면 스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눌러가지고 교환을 눌러주시고 제 거 이더리움이 보이시죠? 네, 이걸 유에스디 베이스 코인으로 바꿀게요. 이 정도로 한번 스왑을 해보겠습니다. 교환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고, 네. 지문이나 비밀번호 입력하면 바로 거래가 전송됩니다. 엄청 빠르죠? 이렇게 하면 벌써 스왑이 완료가 된 게 보이시죠? 엄청 빠르고 편리하게 스왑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유에스디비씨를 다시 이더리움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거 똑같이 유에스디씨 교환 허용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수량을 제한을 두는 건데, 수량 제한을 두는 경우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금이 한 번에 약탈당하는 걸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확인을 눌러주시고 네, 지문 인증하면 승인 중 뜨죠. 네, 이거 승인하고 나서 이제 다시 스왑을 누르는 겁니다. 확인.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하면 전송, 거래가 전송됐다는 거고, 이제 조금 기다리시면 바로 스왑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네, 스왑 됐죠. 이 상황에서 다른 걸 한번 또 사용해 보기 위해서 이 가운데 옆에 있는 스왑 이거 말고 시계 버튼 눌러주시면 제 활동 내역들이 나옵니다. 어디서 뭘 했는지 이 transaction 같은 게 나오고, 그리고 여기서 이 나침반 버튼 눌러주면 1inch 뉴스를 볼 수도 있고, 최근에 원인치가 이더리움 글로벌 뉴욕에 참가했었죠. 그리고 뭐 지금 트러스트 월렛하고 Need for Swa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, 북마크에 있는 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이 1inch 어플에서 자동으로 있는 거예요. 이게 좋은 점 중에
하나는 흔히들 가장 많이
실수하시는 부분들이 scam 링크 들어가는 건데,
이렇게 되면 1inch, 컴파운드, 아베, 아비트럼, 그노시스 체인 이런 사이트들을 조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.
그럼에도 항상 확인은 해야 되지만 조금 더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한번 1inch 어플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도 스왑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 어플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지금 사용해 보시면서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, 이 어플에는 뭐 엔에프티, stake 이런 거 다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한글화가 된다는 거예요. 보시면 다 한글로 적혀 있죠. 전체 토큰, 엔에프티, staking, 뭐 스왑, 뭐 교환, 전송, 받기, 구매 이런 거 다 적혀 한글로 돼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1inch 한번 둘러봤습니다. 엄청 깔끔하고 편합니다. 진짜 사용하기 너무 편해요. 메타마스크 월렛 저도 많이 사용했지만 메타마스크보다 더 편한 이유는 메타마스크 월렛은 가끔 연동이 안 되는 것들이 꽤 은근 많아요. 근데 1inch 월렛은 연동 안 되는 것도 없고 엄청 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 지갑을 자주 사용합니다. 이상으로 1inch 월렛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마쳤고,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